임신과 로또 등이 당첨될 수 있는 꿈해몽. 임신하는 꿈을 꾸고 실제로 긍정적인 꿈을 꾸고 임신했다는 소식을 듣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드물다고 생각합니다만, 꿈 점술에서는 임신하는 꿈은 실제 임신을 의미하는 경우가 드물고 임신 소식의 꿈은 다른 꿈에서 가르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임신의 가능성을 암시하는 꿈의 운세를 몇 가지 집어 소개하고 싶습니다만, 그 전에 꿈의 운세를 해석할 때 정말로 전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임신의 원인이 될 수 있는 항목에 대해 참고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행운의 꿈의 의미와 임신을 예고하는 꿈의 운세의 주의점을 푸는 방법. 내 친구는 연못에서 잉어가 헤엄치는 꿈을 꾼 후 임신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같은 잉어의 꿈이 임신을 예고하는 것이 아니라 행운의 상승을 예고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나 자신도 작년에 아름다운 잉어가 헤엄치는 꿈을 두 번 꿨는데 두 번 다 예상치 못한 추가 수입만 있었고 임신을 암시하는 꿈은 아니었습니다. 꿈의 운세에서는 잉어와 달과 같은 키워드가 꿈에 나타나더라도 꿈꾸는 사람의 현재 상황, 마음의 상태, 일상의 소망 등에 따라 일어나는 행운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예를 들어 1년에 3번 모자를 쓰는 꿈을 꾸었는데 이는 소원이 이루어질 것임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같은 모자를 쓰는 꿈을 꾸어도 그때 다른 소원이 있으면 같은 꿈의 결과가 달라집니다. 또한 행운을 상징하는 꿈을 꾸고 있어도 행운이 하나의 행운을 상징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행운 중 하나를 암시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행운의 학꿈을 보아도 학위 꿈의 의미는 다음과 같습니다. 가족의 화목, 장수, 행복한 결혼 생활, 기술 발전 및 승진, 과 같은 키워드 등 많은 행운의 의미가 있습니다. 아무리 예쁜 학을 꿈꾼다고 해도 이 모든 행운이 한꺼번에 찾아오는 경우는 드물고 그중 하나가 일어날 확률이 높습니다. 물론 어떤 사람들에게는 두 가지 이상의 행복한 일이 동시에 일어나 한 번의 행운의 파도를 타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꿈을 꾼 후에 어떤 행복한 일이 일어났는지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와 같은 것을 염두에 두고 임신 가능성에 대한 꿈 섹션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가끔은 임신이 아니라 다른 행운이 있겠지만 지금 여러분과 공유할 꿈은 여러분이 그것들을 볼 때마다 펄쩍펄쩍 뛰게 만들 것입니다. 보름달을 보는 꿈. 결혼한 사람이 밤하늘에 아름답게 빛나는 보름달을 꿈꾸는 꿈은 임신 중이거나 좋은 아이를 가질 것이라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독신 여성이 보름달을 꿈꾸면 이상적인 파트너를 만났고 그녀의 사랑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음을 나타냅니다. 보름달이나 달이 뜨는 꿈은 그 밖에도 많은 행운을 예고하는 꿈입니다. 달에 토끼가 떡을 먹는 꿈. 토끼가 달에서 떡을 먹는 꿈은 토끼를 보는 꿈과 달을 보는 꿈이 이중으로 행운의 꿈이며 임신하고 싶은 사람이 보는 꿈이라면 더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이 꿈은 좋은 관계가 정해질 것임을 알리는 신호이며 멋진 연애나 결혼을 예측하는 것, 직장에서 좋은 비즈니스 파트너를 형성하는 것, 가정의 번영, 행운의 사건 등 다른 많은 긍정적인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토끼가 달과 함께 떡을 만드는 꿈은 토끼를 볼 때 매우 좋은 꿈입니다. 토끼를 키우는 꿈. 행운의 상징인 쾌활한 토끼나 귀여운 토끼를 갖는 꿈은 노력으로 행운을 얻을 수 있음을 알려줍니다.
토끼를 한 마리 이상 키우는 꿈을 꾸면 많은 행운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기 때문에 임신, 출산 용이성, 연애운, 결혼운, 직장운, 가정운, 병마 등 현재 상황에 따라 기쁨이 속속 찾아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토끼를 키우는 꿈을 꾸었다면 행운만 기다리지 말고 자신과 타인에게 좋다고 생각하는 것에 적극적으로 행동하세요. 분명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별이 당신의 몸에 들어오는 꿈. 아름다운 별이 빛나고 당신의 몸에 인상을 남기는 꿈은 당신에게 축복을 알리는 위대한 상서로운 꿈이 될 것입니다. 특히 임신을 원하는 여성의 꿈이라면 장래의 장래가 촉망되는 아이를 가질 수 있음을 암시하는 꿈일 수도 있습니다. 별이 몸에 들어오는 꿈은 가장 드문 꿈 중 하나이지만 몸에 행운이 들어온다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행운을 축복받은 기분으로 하루하루를 소중히 합시다. 아침 이슬 꿈. 정원의 나무와 풀잎에 반짝이는 아름다운 이슬을 보는 꿈은 매우 좋은 꿈이 될 수 있습니다. 여성이 아기를 바란다면 그것은 임신의 전조입니다. 꿈에 나타나는 아름다운 이슬은 행운을 상징하며 어떤 사람들에게는 행운의 상승에 대한 행운을 암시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달걀을 먹는 꿈. 오믈렛이나 달걀 프라이와 같은 맛있는 계란 요리를 먹는 꿈은 소원과 소원이 이루어질 것임을 알리는 상서로운 꿈이 될 수 있습니다. 아이를 갖고 싶은 사람에게는 임신을 선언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슈크림에 진한 크림을 먹거나 크림을 듬뿍 올린 케이크를 먹는 꿈은 임신 중이거나 소원이 이루어질 것임을 알려주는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팥 요리를 먹는 꿈. 따뜻한 붉은 팥을 먹는 꿈은 가정에서 임신, 출산, 결혼과 같은 어떤 종류의 축하가 일어날 것임을 알려주는 행운의 꿈입니다. 또한 팥을 곁들인 따뜻한 새알을 먹는 꿈이나 밥 한 그릇이나 떡을 먹는 꿈은 행운의 징조가 될 수 있으며 목표가 달성되거나 노력에 대한 보상을 받을 이벤트가 발생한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우유를 마시는 꿈. 신선한 우유, 뜨거운 우유를 마시는 꿈, 우유 한 잔을 맛있게 마시는 꿈이라면 아이를 갖고 싶은 여성의 꿈이라면 임신을 알리는 축복이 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맛있는 우유를 마시는 꿈은 매일의 소원이 이루어지거나 기쁨이 일어날 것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행운의 꿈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우유 한 모금 마시는 것도 좋지만 우유 한 잔을 마시거나 우유를 힘차게 꿀꺽꿀꺽 마시는 꿈은 더 많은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잉어를 보는 꿈. 여자가 아름답고 활기찬 잉어를 보는 꿈은 임신 가능성을 알려줍니다. 화려한 빨강과 백의 비단 잉어는 어떤 종류의 잉어를 가지고 있는지는 중요하지 않지만 아름답고 활기찬 잉어가 헤엄치는 꿈을 꾸면 꿈꿀수록 길조가 됩니다. 임신 외에도 추가 수입이나 복권 당첨 등 재산의 증가를 암시하는 경우나 급여 인상이나 승진 등의 축하 행위가 있을 수 있습니다. 몇 마리의 웅장한 잉어가 물속에서 헤엄치는 꿈을 꾸면 임신 가능성을 나타낼 뿐만 아니라 사업 번영과 행운의 행운이 오고 있음을 알려줍니다. 잉어가 점프하는 꿈. 잉어가 뛰어오르는 꿈은 집안에서 축하 행사와 나쁜 일이 일어날 것이라는 신호입니다. 잉어를 보는 꿈이기 때문에 임신, 출산 등을 암시할 수도 있습니다. 임산부나 가족이 대신 본 꿈이라면 건강한 남자아이가 태어날 가능성이 있고 무사히 출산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거북이가 껍질을 말리는 꿈. 거북이가 연못의 바위 해안에서 껍질을 말리고 있는 꿈은 특히 과거에 어렵고 어려운 상황에 처한 사람들에게 행운을 알리는 행운의 꿈이 될 수 있습니다. 점차적으로 밝은 전망이 열릴 것입니다. 또 아이를 낳는 축복을 받지 못한 사람에게는 임신 사실을 알리는 수단으로 볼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귀여운 작은 곰을 보는 꿈. 귀여운 작은 곰이 나타나는 꿈이나 활기찬 작은 곰이 인상을 남기는 꿈은 당신이 아이를 갖는 축복을 받을 징조입니다. 미혼 여성이 본 꿈의 경우 좋은 관계가 이루어지고 결혼이나 임신이 그대로 예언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한 남편과 함께 귀여운 곰 인형을 보는 꿈이라면 행복하고 밝은 가정을 꾸릴 수 있는 가까운 미래를 보여주는 꿈이기도 합니다. 학이 날아 다가오는 꿈. 아름다운 학이 다가오는 꿈은 번영과 발전의 기세가 당신에게 다가오고 있음을 알려주는 행운의 꿈입니다. 아이를 찾고 있다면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똑똑한 아이를 낳을 수 있다는 것을 미리 알리고 싶은 꿈입니다. 학을 꿈꾸는 것은 일반적으로 행운이 증가하고 있다는 신호이지만 아이를 바라는 사람을 보면 기회의 시기가 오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봉황을 보는 꿈. 불가능할 정도로 아름다운 봉황의 꿈은 풍부한 생명력, 엄청난 힘, 명성 또는 큰 행운의 상징입니다. 특히 봉황이 하늘에 신성하게 솟아오르는 꿈은 부활과 재생의 상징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물건을 포기하고 있었거나 아이를 기대하고 있었다면 임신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불사조의 꿈은 당신의 소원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합니다. 백룡의 꿈. 백룡을 꿈꾸는 것은 응축된 수성의 기를 가진 용이기 때문에 생명력의 증폭이나 자식의 보물이 없다면 당신에게 자식 보물을 줄 수 있습니다. 당신이 남자에게 보든 여자에게든 그것은 당신의 생명 에너지가 향상되어 압도적인 힘을 갖게 될 것임을 알려줍니다. 백룡의 꿈은 임신 외에도 경제를 움직이는 다른 기능이 있어 사업가와 상인에게 큰 이익을 가져다 줄 것이며 독신이면 연애와 결혼의 행운이 급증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매화가 열매를 맺는 꿈. 매화나무가 열매를 맺는 것을 보는 꿈은 축하 행사가 다가오고 있음을 알리는 꿈이며 여성이 그것을 본다면 임신 중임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여성이 붉은 매화나 흰 매화가 피는 꿈을 꾸면 행운의 사건을 예고하는 것, 아이를 갖고 싶은 사람이 보는 꿈이라면 귀여운 아기를 낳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여성이 그것을 볼 때 그것은 매우 행운의 꿈이 될 것이기 때문에 행운을 받을 수 있는 안테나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쌀과 밀의 이삭이 둘로 갈라지는 꿈. 쌀이나 밀 이삭의 끝이 두 갈래로 갈라지는 꿈은 기쁨 일이 일어날 것임을 알려줍니다. 쌀 이삭 끝이 둘로 갈라지는 꿈으로 상징되듯이 행복한 사건이 두 번 일어나는 경우가 있어 아이를 갖고 싶으면 아이를 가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장검을 받는 꿈. 사람으로부터 장검을 받는 꿈은 일, 연애, 사업, 무역 등 어떤 소원이 이루어지는 상서로운 꿈입니다. 아이를 기대하고 있었다면 아기를 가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금검이나 장도를 받는 꿈은 뜻밖의 행운이나 뜻밖의 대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상가집에 애도를 표하러 가는 꿈. 상가집에 가서 조문하는 꿈은 가족이나 가족에서 축하 행사가 열릴 것이라는 신호입니다. 아기를 바라는 사람이 본 꿈이라면 임신이 되기 전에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아이를 낳고 싶지 않은 사람이 보는 꿈일지라도 가정에서 밝은 화제가 떠오르는 것을 가르쳐주는 경사스러운 꿈이 될 것입니다. 끝으로 임신으로 이어질 수 있는 꿈 운세를 몇 가지 소개했지만 이런 꿈 외에도 임신으로 이어질 수 있는 다른 꿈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가장 흔한 꿈 중 일부를 선택했지만 소개한 꿈은 임신 이외의 행운을 암시하기 때문에 임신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당신에게 어떤 행운이 일어날 것을 예언하고 있기 때문에 명확한 메시지가 있는 꿈을 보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기대해도 됩니다.